이렇게. 근데 이거 맛있을 것 같음.
이주도 뭐 맛있다.
쫀득 아이스크림.
왜 그렇게 쳐다봐? 안녕하세요. 네, 1시 반에 앱으로 예약했어요.
이거 맛있었어요.
예. 맛있겠다.
썩지 말래.
천니.
맛있어. 진짜 더 맛있다.
자, 죽도시장으로 가자. 따티야. 그러니까 새로운 곳에 와서
지금 발걸음.
모두 다 새로운 냄새인가 봐.
거기 싸냐?
<laughs> 따티씨. 나 이쪽은 처음 와봐. 저번에 어시장만 갔었고. 어시장 쪽으로 가봅시다.
노래.
직진. 여기가 어시장. 여기 이제 구경하면 돼.
신기하니 많네 지금.
오.
제철인가 봐. 저기 많던데?
그대로 반통을 담아놔서
맛있겠다. 얼음.
그러니까 반통을 잘 안 담아 놓는 거고 이렇게 나눠
조금씩 먹는 사람도 있어서 얼음 좀 많이 주세요.
나눠.
보시면 바로 옆에
즐거웠다.
와, 제트스키 탄다.
해수욕장이 딱 있네.
재밌겠다.
우와! 더워서 그런 거 아닐까? 예쁘네.
또 올라가야 되나?
와우.
아이고.
와우. 우왕. 우와, 크다. 엄마랑 둘이서만.
보이나? 어이구, 그. 아이고, 그. 아, 어지러워.
가보자. 우와, 생각보다 크다. 아, 바람이 시원해서 좋은데 너무 흔들린다. 와, 너무 높다. 와, 이거 밑에. 오, 엄마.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거 무섭다. 와, 멋있다. 와.
강아지 데리고 들어 수영해도 된다더나.
아니, 들어가면 안 된대, 강아지는.
그러면.
깔끔하네. 좋네.
그리고 여기도 봐봐. 여기 너무 좋아.
야하.
냉장고 따로 있어. 여기 식당 같은 거. 꿀기.
보자.
너무 좋아.
아, 깔끔하다. 이렇게 분리가 돼 있구나.
냉장고가
나와, 나와.
여기 너무 좋지. 20만 원.
우리 나올게.
응.
뭐 참노? 미지근하고만. 미지근하고만.
일로 와봐.
응? 날 대표 안 하고. 엄마야. 그랬나? 알 좀 빼놓으면 요만큼밖에 안 나오거든.
대박.
와, 얘 움직이는 거 봐.
완전 비싸지.
와.
와. 대박. 오, 움직여.
와.
대박.
근데 큰 애들은 지금.
새끼는 이 가시가 별로 없거든.
응.
막, 4분의 1만
대박이다.
오.
해가지고.
응.
근데 이걸 쓰는 거 맞나?
오.
맞다니까. 내가 진짜 이거 뗀다고 손가락이 아파 죽겠구만.
응. 응.
진짜.
얘도 봐봐라. 얘도 움직인다.
우와.
그래, 다 살아있다니까.
보여?
응.
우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대박.
엄청 크네. 이건 뭐예요?
나중에 이거는 소라.
계속 나온다.
나중에 고기 구울 때 하면 된다, 이거.
응.
우와, 맛있겠다.
고기 구울 때?
<laughs> 전복구이.
고기 안에. 그 옆에 같이.
니, 잠깐만, 오지 마봐. <laughs>
<laughs> 육지 생물은 안 돼.
엄마 얘 봐, 지금.
니도 그럼 이거 맛 좀 볼래, 이거.
야, 어디까지 나오려고?
이거 놀래, 그 새끼, 이거.
<laughs>
안 돼. 다치면 아프다. 이거 하나 내려놓고 이거 먼저 먹고 이거.
그래. 알겠다.
맛있겠다.
위하여 즐거웠습니다.
와, 즐겁습니다.
미쳐, 미쳐. 맛있다. 아까 빨리.
시무룩해. 자기 먹을 거 없어서. 호미가. 와, 평일인데 사람 많다. 예쁘지 않아? 그치? 저 숭어 아니야?
우와. 아, 근데 쟤는 무늬가 있다.
우와.
숭어 아닌 애가 있다.
우와. 우와, 그 차가 지나가잖아. 우와, 관광지다. 관광지야. 호미곶은 이게 다였습니다. 별거 없죠? <laughs> 저 랜드마크랑 그냥 사진 찍으러 오는 거다. 포항 왔다고. 기념품샵.
아니.
아빠가 말, 아빠가 엄마 원숭이.
아빠는 말이야. 여기 원슈.
원숭이.
오케이.
돼지, 너 돼지?
어?
아니, 토끼.
어.
아빠 선물 줬어?
감사합니다. 어, 언니, 제 비둘기. 아, 비둘기래.
어?
갈매기.
갈매기 두 마리가 앉았다.
다섯 마리가 다 앉아야 된대.
어렵네.
괜찮다.
근데 절반은 그거잖아.
근데
좋네.
그렇지.
갈매기.
잠깐만, 저기서, 아, 저기 앉아있는 애들 다 갈매기인데.
얘들은 꼬리처럼 생겨서 꼬리지요.
그러니까 오늘은 안 왔나 보다.
그니까 저기에 딱 안 앉았. 여기 저거 다 갈매기인데.
맞네. 엄청 많다 하더라 그래. 그래.
그래.
오.
오.
혜선아, 혜선아, 여기 눌러줘. 응.
후식까지 좋네. 잘 먹었습니다.
야, 쓰다. 야, 쓰다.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커피는. 한 번만 마셔봐.
보자.
안 되는 값음. 유자이드는 정말 처음인걸?
진짜?
아니, 처음이네. 먹어봤어.
응, 그래.
아님. 먹어봤음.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저거 뭐야?
그니까. 우와, 저 뭐래?